아, 빡센데.
오, 개꿀.
그냥 나 자리에서 이속할게. 막 붙어봐, 붙어봐.
아나 잘해 임마.
형 있어요, 라인이.
지금. 넘어와, 넘어와, 제발.
아, 이게.
아,
라인
오이구.
나 죽었네.
아니, 아니, 사람, 아니, 사람.
주방 주방.
주방 있어요, 주방 있어.
자리야 부조화.
펄 갈게요.
자리야 반피.
자리야 부조화.
하나, 둘, 셋, 고.
그래 재워놨다. 가자 가자.
아, 주방, 안 하가 받았네?
제발 제발 라인. 아, 걸렸다.
앞으로 나와줘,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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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라인부터 라인부터 라인부터.
앞으로 나와줘, 앞으로 나와줘, 앞으로 나와줘.
아,
딸피야.
앞으로 나가줘, 앞으로 나가줘.
이소 이소
나와줘, 제발.
자리야 필, 오,
이소 이소 이소.
내 피가 8인데 어떻게 이속을 줘.
나이스.
이소 이소 이소.
파. 메카 터쳤고.
더 달았어.
저 쪼꼬미들 빨리 잡자. 아, 까비.
안 돼요.
아, 까비.
내가 너무 심심해.
주방 있어요, 라인이?
앞에서 할게요, 대신. 다리에서 할게요.
한 명 뺐어요.
라인 반피?
아, 헬멧 맞았다.
라인 부조화. 루시 온다.
비볐어.
루시, 루시부터.
루시오 부조화.
루시우 비겼다, 루시우 비겼다.
우리 라인 살릴 수 있어?
어, 메가 딸피.
안 돼.
아, 미안, 미안. 아,
안돼, 못 살린다.
이거 라인 봐줄 수 있까?
주방가 뺏어 먹혔어.
괜찮아.
미안 미안.
라인 숨어야지.
We got you.
라인 필, 가지.
어, 뭐야? 없어졌는데? 많이 재워놨다. 빼자, 빼자.
바탕 보여드려요?
아이고.
아, 빼자, 빼자.
자자 있다. 선출.
자, 재워놨다.
각탄 해도 돼요? 혹시?
다리
<laughs>
응?
재워놨어?
이거, 요거, 요 정도 각도로 하면 바로 저기서 걸릴 텐데. 보여드릴까? 아, 쓰고 싶어.
아니요, 좀 가지 말고 와요.
뭔데,
실패하면 킥.
자폭 건질 수 있어요, 지금?
야, 저다, 루시 재웠다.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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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나이스. 뒤에 다 놓았다.
부조화.
자리야와 아나필, 야타,
이야, 구역 깨하네.
응?
구역 good good.
예측이.
2층에 자리 잡을게요.
2층에 자리 잡힌 것 같아요.
아니, 재워놨다. 똑같이 재워놨어. 깨줘, 깨줘. 나이스.
이거 올라온다, 자리야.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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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루시오필, 루시필,
라인 부
루시 루시 루시.
루시퍼.
나, 너.
떨어졌다.
디바 1초.
자, 자, 집안에 피가 내봐, 집안에 피가 내봐.
아, 집어 살렸어, 메카요.
주방 없어, 주방 없어, 날개야.
아, 나노 있어, 나노.
이거, 방벽 빨리 깨.
자리야.
가보시 나노. 아이고, 깨져.
자리야
방벽 없어.
상관없어?
미안.
어어, 여기.
괜찮아, 괜찮아.
내가 제압, 내가 제압.
어프 조심.
날개 케어, 제발.
라인 살, 라인.
라인 케어, 라인 케어.
나이스, 나이스.
주방 있어요? 주방 있어요.
자리야 부좋아.
시시 시시.
나이스, 나이스.
아가라 아가라 자나시 나가 아가라 아가라.
아, 나 안 줘도 돼, 나 안 줘도 돼.
자나시 어디가?
네, 라인.
나이스 잘 잘 잘.
어그로
야, 라인 잡자, 이거. 라인 잡자, 라인.
방벽 없어. 라인 보자.
이럴수록 라인 방벽 가지면 이겨.
라인 보자, 라인 보자.
아나 힐 밴 없는데?
1벤 가능, 1벤 가능?
없어 없어 없어.
아, 날개야, 거기서.
아이고.
여기 이속.
맞아요.
아, 망치.
아,
어, 어, 이 새끼들아.
얘네 망치 80.
꺼져.
먹지.
라인님 빼, 사나?
자리야 부좋아.
주방 있어요.
가자, 가자.
나노 있어 나노 있어.
근데 망치는 막아야 되는데
주방 한번 드릴게요.
망치가 80이니까 좀 싸우면 바로 생겨.
망치 되게 이거 자폭 던져달라 때 던질 수 있네.
아니 뭐 정면에 망치 찍을 것 같은데.
자폭 던질게요.
아, 이거 던져달라 할 때, 던져달라 할 때.
까비.
어, 너무.
네. 아이고, 뒤에.
아 정면에 찍었다 미친. 어이 잘 밀었다. 제발.
아, 날개 어디가?
딸피.
날개 어디가?
라인부터 안,
이거 안 돼, 빼야 돼. 라인 없어, 우리.
자리야가 제일 많겠네.
빼, 빼, 빼.
와 나이스 CC 개잘 밀었다.
컨트롤.
아,
주방 있어. 풀어줄게, 풀어줄게.
디바 재워놨다.
화강 다 맞음.
예스. 주방 있어요, 라인님.
망치 차 있겠는데? 진짜 많이 차 있겠는데?
아, 예, 비트 다이브 하자. 한다,
보자, 보자. 어?
지금 찍어.
라인부터
딜라인 걸어놨어.
아 이거 아 저거
안 돼?
이거 비스다이브 맞아?
자리 필, 자리 필, 자리.
어, 제발, 이거 차련이 좀.
아이고.
차 하나 탱할 수 있어.
날개 너 너무 돌진으로 간다. 날개야?
안 뚫려.
그니까, 아니, 뚫리는데 너가 없으니까 뭐 할 수가 없다.
2층에 자리야 있다. 2층에 오른쪽 2층.
2층에 자리야.
오씨, 놀래라. 자리야,
루시우도 뒤에 있어요, 위에.
전선 밀었을 때 좀 밀려줘. 뭐야, 상대 라인 방벽 깔아서 그래요.
자리야 떨궈도 계속 올라와.
아, 화물에 붙어줘야 되는데.
한번 비볐어요.
이거 뭐 브리핑 뭐 좀 해봐.
야타 보는 중, 야타 보는 중, 야타 보는 중.
있어. 아, 디바니 피 관리해봐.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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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슈퍼 있어요.
앞으로 가자, 앞으로 가자. 라인, 나 치고 나가고 있잖아.
아,
어.
라인 부좋아.
나이스. 지금 지원 잡았어. 라인부터, 라인부터.
라인 방벽 없어. 라인 방벽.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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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화물부터 나 나이스. 자리야, 자리야, 다음 자리야. 바로 자리야, 먼저 자리야.
디바, 디바.
자리야 부좋아.
송 하나, 송 하나, 송 하나.
무빙 지린다. <laughs> 나이스.
저 자탄 있어요? 어, 뭐야, 잔다.
망치 슬슬 오겠다, 너희들.
아, 이제 부활.
이거 좀만 더.
피해서, 피해서.
라인 부좋아.
아이고.
오, 와, 이게 먹혀?
자, 우리 라인 방법 없다.
괜찮아, 괜찮아. 라인 피일이야.
천천히, 천천히. 라인 방법 없어, 천천히. 아이고.
라인 주방 줘.
라인 부좋아.
자리야 피일이야. 아.
어? 어비.
이렇게 안
아으.
어, 나 죽나?
아, 이거 뽕라인은 뺐어야 되는데 너무 맞고만 있었다.
자탄 70.
라인 공 80.
막타.
그럴 수도 있겠네.
라인
주방 있어요, 라인님.
가, 가, 가요, 가요,
주방 한번.
일단 좀 맞아야 돼.
가요.
좀 맞긴 해야 돼. 라인 찼어?
이게 자리야 이제.
오, 많이 누웠는데?
아, 한 명만 죽이자.
잡을래? 1초야, 1초.
아,
아, 뒤에 다 누워.
어.
풀!
라인 재워놨다. 나 깨는 거
아, 라인 잡어, 라인 잡어. 이속이야.
아, 이거
메카 풀었어.
라인 부좋아. 라인 힐.
라인 1벤.
라인 필. 화물 보면서?
디바 부좋아.
아니, 앞에 봐줘야 돼. 라인 죽잖아.
라인 봐줘, 라인.
저 앞에. 지금 라인 없어 해야 돼.
기절하자.
자리야 바필, 자리야 필, 자리야 필.
오른쪽, 오른쪽 안아봐줘.
자리야 컷.
이제 라인 나온다.
앞에 달게요, 이거.
쪽에
왼쪽에 야타 왼쪽에 야타.
애들 못 나오게 할게, 내가.
오른쪽에 루시우. 왼쪽으로 가요.
오른쪽 왼쪽 각자 막아줘. 오, 씨.
아!
이건 피하기.
어머, 어머, 어머.
어머, 루시우.
화물에 루시오부터, 화물에 루시오부터. 나이스. 다음.
그래서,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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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필.
어, 하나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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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하컷.
자리야 자리야.
나이스.
나이스.
점수 3대 0. 공수 변경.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적의 공격까지
야, 김구리. 야, 야, 김구리.
자날린 근데 옵치 말고 히오스 같은 것도 다 함?
김구리 자는구나.
네?
또 히오스 같은 것도 다 함?
아, CC야.
아, 히오스요?
스타투어만 건 알고 있는데.
응?
진짜 옛날에 했는데.
이기고 싶다. <laughs>
너 나랑 다른 팀이잖아.
아니 그거 산 이유가 뭐 오버워치
좀 져줘라.
아!
스킨 때문만 아닐 거 아니야.
<laughs>
나 너무 힘들어.
아, 이거 스타크래프트
야, 그 돈이라도 좀 쥐어줘라. 돈 쥐어줘.
자유의 날개라는 그 시리즈가 있는데.
아, 오, 아, 아니 그건 아닌데 스킨 사려고 4만원 오버워치 하나만 하는 거 알고 게임을.
아, 이것만 살려고. 나머지 다 필요 없어.
옵치. <laughs> 그럴 수 있죠, 그럴 수 있죠.
이거만 좀 싸게 한 10,000원에 팔지. 2만 원인데.
주방 빠짐.
아나 위치 봐줘요.
주방 있어요.
나 여기 있어요.
한번 주방 바로 쳐주세요. 라인 반피. 라인 던졌는데?
아, 이거 망했다.
아니, 그거.
아 잠깐만.
라인
아니야.
어, 라인
컷, 라인 컷, 라인 컷.
막아, 막아.
할만한데, 할만해, 할만해. 자, 할만해. 아니, 앞에 막아줘. 지금 화물 못 오게 해봐.
막아, 막아, 제발.
자리야 반피.
화물 못 오게 하면 돼.
아, 이거 맞네.
화물만 못 오게 하면 돼. 괜찮아, 괜찮아. 라인 빠르거든 저기.
주방 피 관리하면서.
나이스. 화물 잘 먹었어. 이제 라인이 올 거야. 우리 라인 왔어.
라인 부조화 걸어줄래요?
아나커, 아나커.
라인 피, 라인
라인
하나 없어.
피.
1배, 라인 1배.
까비, 와.
주방 나한테 왔어.
못 들어가.
주방 나한테 왔어. 주방 나한테 왔어.
더 들어가면 좀 힘들 것 같아.
누가 뭐 좋아?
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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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라.
상대 라인 방벽 없어. 라인 반피인데.
나 뺄게.
우리도 없어, 우리도 없어.
나 초월은?
컨트롤.
주방 있어요, 라인은?
오케이.
자리야 반피. 주방 있고.
돈다, 돈다.
화강 2명.
음,
뭐야, 망치스?
우와, 이거.
근데 왜 누워? 미안, 미안.
나,
딜라인, 아, 야타필, 야타필, 나이스.
라인 1배 나이스.
메카필.
사막.
푸시해도 될 것 같은데?
나이스.
자리야 보자. 자리야, 우리.
오, 우리 라인 어디가?
라인님 주방 줄 수 있어, 나오면.
가지마, 가지마. 날개야, 너.
뺄게.
나이스.
거기 나도 뺄게.
개노 빠꾸네.
뭐 화물 앞에 힐 안 돼요?
주방 있어요? 어우, 좋겠네.
괜찮아.
좋아.
라인 봐봐. 우리 라인 있구나.
라인은 빼야 돼, 일로 와야 돼.
주방 있어.
와 미친.
라인 봐, 라인 봐.
라인 필.
자리야 봐.
나,
자리야 보자. 자리야 고에너지다. 자리야 필.
이거 뭐,
메카필.
나이스.
나이스.
코코야 마이크 꺼져 있니?
아, 미안.
아, 끄고 있었어?
응. 아까 시작 전 끈 거 안 켜고 놨.
대답을 안 해주더라, 어쩐지.
근데 내 브리핑대로 다 때리던데. 그래서 몰랐다.
<laughs> 아니 그 뭐지?
주방 있어요.
코코가 브리핑 안 할래가 아니다 이거 이러는데.
좀만.
아니 야타 재워놨다.
아, 미안, 깨.
좋아.
망치 있나? 나 잘 몰라.
망치 있을 것 같아.
망치 뭐 없을걸? 높긴 할걸.
주방 있어.
있긴 할 거야.
야타커, 야타커. 라인 보자.
장뽕.
어우 이게 흔하.
라인필, 라인필.
라인 봐봐. 날개, 날개.
나이스.
야타 보자.
이거 안 써도 되는데.
자산 안 써도 됐는데.
아니, 괜찮아. 궁 많아.
50. 망자 가죠? 망치 자폭?
나 비트가 너무 안 차.
망자해도 되고.
자폭 피해야 된다.
응. 자폭 날리락 할 때 날려주세요. 라인님이.
이게
자폭 피해야 돼.
네.
피면 날려.
라인이 쿨하면 날려줘야 돼.
어, 나이스.
야타커.
나이스.
아니 나이스.
나이스.
이거는
뭐야? 프로 뭔데?
여기 두고 워이워이만 해도 되겠는데.
이야 서열종이 뭐야.
워이워이.
주방 뺨. 우리 퍼블 안 남겨.
어, 이려고요.
오, 나이스 뭔데?
나이스 나이스 뭐야?
뭐야 뭐야.
오, 기본 나이스.
20.
야, 이걸 안 내네.
라인 재워놨다.
오! 자폭 차겠다.
주방 있어요.
알갈.
얘네 궁 다 있어요. 우리처럼 똑같이.
싸우다 보면 자탄도 차겠다 우리. 길게 싸우면. 아 나노 있어 나노 있어. 천천히 천천히. 망치 있다.
상대 방벽 없어, 방벽 없어. 오른쪽.
아, 이걸 못 받아.
재웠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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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웠어.
나이스.
쟤네 자리야
라인필.
할배 거의 할배지 않아. 나이스.
없어.
다모 하나. 마무리.
나이스.
나이스.
GG.
그야.
응?
내가 100% 한 30번 민 것 같다.
유튜브 올려도 내가 보고 보고 배울게.
오케이.
<laughs>